삼촌 엔터테인먼트. 안녕하세요, 삼촌이요. 우당탕탕 엉망진창 카드까기 프로젝트 사십팔 일차 이올시다. 그러면 우당탕탕 박스! 자, 그럼 빠르게 섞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열 팩 열. 자, 그럼 빠르게 까 보겠습니다.
Sheba nawara e, nawara inomo, kondre nawara yo.
자, 오늘은 마천 네 개, 전설 두 개, 쌍벽 세 개, 일격 한 개일시다. 마천부터. 자, 과연 오늘은 바이어 홀로그램. 자, 뭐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더스티나 V. 자, 과연 썬더 홀로그램, 계열킹 홀로그램. 자, 이어서 전설. 자, 뭐가 들어있습니다. 과연 이번에는 토게키스 V 맥스. 그렇다면 토게키스 V. 자, 전설의 고동은 이렇게 두 개씩 V, 브이맥스가 들어있는 카드들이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어서 또 전설의 고동. 과연 이번에는 디안시 홀로그램. 자, 이어서 쌍벽. 자, 쌍벽에도 뭐가 들어있습니다. 과연 이번에는 세이버리 슈퍼 레어. 자, 어제는 망했다. 오늘은 망하지 않았다.
이 뭔 개소리야!
자, 과연 이번에는 펜드라. 펜들, 펜들, 펜드라. 자, 두 팩 남았습니다. 자, 과연 이번에는 기가이어스. 마지막 일격. 과연 일격에서는 오라오스가 나올 것인지. 오라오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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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라오스 같은 소리하고 앉아 있습니다. 석탄산 홀로그램. 자, 그러면 오늘 나온 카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나온 카드는 세이버리 슈퍼 레어, 토게키스 브이맥스, 토게키스 V, 더스티나 V. 자, 그럼 삼촌은 내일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시오. 끝!